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요즘 꾸지뽕 잎이 연하고 파릇파릇해서 나물이나 말려서 차로 이용하면 딱 좋을 때인데요. 잎을 꺾으면 이 하얀 유액이 나오는데 이 유액이 약성이 좋습니다. 사실 꾸지뽕 나무는 열매보다는 이 뿌리와 잎, 가지 등이 효능이 더 좋은데요. 시중에 판매되는 꾸지뽕 나무 즙의 대부분은 잎이나 가지를 다리물이라고 합니다. 이 꾸지뽕이라는 이름은 생김새가 꾸지뽕나무를 닮았다 하여 이름이 붙었고요. 동의보감에서 꾸지뽕은 따뜻한 성질에 독이 없고 자양강장과 신체 허약증, 불면증, 그리고 여성질환 등의 효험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뿌리와 가지는 약재 및 종이의 원료로 쓰이며 이 잎과 열매는 잼, 술, 차, 약재, 화장품 원료 등 식용과 약용으로 다양하게 쓰입니다. 특히 꾸지뽕 줄기와 열매에는 암과 당뇨병에 좋은 폴리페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암 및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손상된 세포를 방어하는 데 뛰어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있어 각종 통증이나 염증을 진정시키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꾸지뽕 나무는 뿌리부터 열매까지 약리성이 우수해 최근 보양식이나 건강기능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꾸지뽕 나무는 항암 효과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치료 사례가 좀 많은데 제가 하나만 골랐습니다. 이 강원도 인제군 기린면에 살고 있는 68세 남성은 2004년 2월경 감기로 기침이 심해지자 병원을 찾았다가 폐암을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믿기지 않았던 그는 국립암센터에서 재검진을 받았는데 역시 폐암으로 확진되었습니다. 당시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병원에서는 항암 약물 치료 받을 것을 권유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례자분은 자신과 같은 증상으로 1년여간 항암 치료를 받았다는 환자를 만나게 되면서 항암 치료를 포기했는데요. 그 환자는 거의 살아있는 시체와 비슷할 정도로 몰골이 수척해 있었는데 항암 치료 부작용이 너무나 심하다고 했습니다. 이 항암 치료비도 수천여만 원으로 부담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례자분은 삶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약초로 병을 치료해 보겠다고 결심하셨는데요. 이 금연과 함께 꾸지뽕나무, 겨우살이, 화살나무, 갈리키나무 등의 약초를 달여서 수시로 드셨다고 합니다. 가끔 기침이 심해지면 동네 의원에서 감기약 처방을 받았지만 암과 관련된 양방치료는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사례자분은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시고 약초물을 꾸준히 드셨는데요. 2년 뒤 대학병원에서 종합진단 결과 암 조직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70이 넘는 나이에도 오히려 발병 전보다 체력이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 사례자분이 남기신 말씀이 있는데요. 이 병을 치료하는 주체는 이 환자 본인으로 사람이 죽어 죽어 하면 진짜 죽는 것이고 살아 살아 하면 사는 것이라면서 마음으로 나는 살 수 있다라고 늘 자신과 대화를 나누었다면서 치병담을 들려주셨습니다. 참 맞는 말씀인데요. 이 한 실험에서 일반 나무를 옷나무라고 속이고 실험한 결과 80% 사람들이 옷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이렇듯 항상 긍정적이고 행복한 생각만 하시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꾸지뽕 나무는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실제 임상에서 활용하여 좋은 효과를 보고 있는데요. 식도암이나 위암, 결장암, 직장암 같은 소화기관암에 주로 쓰고 폐암이나 간암 환자에게도 사용합니다. 항암제나 방사선 요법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된 환자들에게서 좋은 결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 소화기 암 환자 266명에게 꾸지뽕나무 추출물을 투여하여 71% 치료 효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이들 환자들은 식도암 46명, 위 관련 암 95명, 결장암 및 직장암 46명으로 3, 4기의 말기 환자가 92%였다고 합니다. 큰 효과를 거두었네요. 이 갖가지 암에는 줄기와 잎을 60에서 120g의 물 한 대를 기준으로 붓고 약한 불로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달여서 수시로 마시면 암으로 인한 통증이 줄어들고 복수가 빠지며 전반적으로 몸 상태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궁암이나 직장암에는 꾸지뽕 기름이나 진하게 달인물로 관장하고 피부암에는 발라주거나 달인물로 자주 씻어주면 효과가 더욱 빠르다고 합니다. 이 목포에 사는 한 부인은 간경화증으로 복수가 차서 곧 죽게 될 지경에 이르렀는데 큰 꾸지뽕 나무를 뿌리채 캐서 큰 가마솥에 넣고 달여서 진하게 농축하여 열심히 먹었더니 곧 복수가 빠지고 간경화증이 나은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살결이 어린아이와 같이 고와지고 몸이 매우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또 이 꾸지뽕 나무는 항암뿐 아니라 당뇨에도 좋은 효력을 보여주는데요. 이 당뇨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가바 성분이 일반 뽕잎의 4.6배, 녹차의 46배가 함유되어 혈당을 내려주고 인슐린을 생성하는 췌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TV조선 정보통 광화문에서는 당뇨와 고혈압을 가지고 계신 남성분이 3개월 동안 꾸지뽕 뿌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시고 당뇨와 고혈압 정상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이분은 꾸지뽕나무 뿌리를 차로도 이용하시고 이 돼지고기를 삶을 때나 밥을 지을 때도 사용하시고 계셨습니다. 이 방송에 출연한 한의사분은 꾸지뽕나무 뿌리는 혈압을 낮추고 이뇨작용을 촉진하며 이 몸속의 불순물을 배출시켜 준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이 높고 당뇨가 있다면 꾸지뽕나무를 차로 끓여 먹으면 효과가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외에도 꾸지뽕나무에는 가바 성분이 풍부해서 치매 예방에도 좋고요. 칼슘이 뽕잎보다 45배나 많아서 뼈가 쉽게 골절이 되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상 꾸지뽕나무 효능과 치료 사례 알아보았습니다. 말을 엄청 빨리 했네요. 예. 5, 6월이 잎과 가지가 제일 좋을 때인데요. 나물이나 차로 이용하시면 참 도움이 되겠습니다. 저도 차도 먹어보고 나물로도 먹어봤는데 쓸모가 참 많은 친구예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